자, 장구경을 오랜만에 왔습니다. 여기저기 그냥 흥정하는 소리 정겹습니다.
그거 뭐 일 년
뭐 살려고? 로니 거? 아, 니 거?
아니, 내가 신으려고. 이게 이백오십이래.
얼마인데?
십 단위 나오니까 이게 오십이랑 오십오.
만 원.
발바닥이, 어, 내 건 얼마야 이거?
안 미끄러워. 만 원.
에? 이거는?
만 원. 이 남자들 것도 있어요?
그러니까 이게 남자 여자가 없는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이즈만 얘기하면 제가 알려드려요.
저쪽. 네. 십 단위로?
음,
아,
좀 작은 건 이쪽으로, 큰 건 이쪽으로 이렇게
이거 얼마인데?
만 원.
해서.
어, 어이, 똑같.
셀까니까 만 원.
자기도 봐볼래?
아, 난 있잖아, 샀잖아 어제.
앞에는 다 빼도 되고 빼도 되는 거니까요.
네네.
오, 옥수수 맛있겠다. 야, 야, 아주 그냥.
이거 명란젓이다. 이건 명란젓. 만 원이네, 만 원이야.
<clears throat> 음, 와, 체리. 야, 어. <laughs> 와, 밥을 먹고 와서 그렇지. <laughs> 안 먹었으면 진짜. 자, 여기는 먹거리, 먹거리 포장마차 지나가고 있습니다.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네요.
냄새가 아주 좋습니다. 깨소금 냄새에 그냥 장날의 그 느낌이. 할머니랑 같이 온 손주도 있고 반찬도 있고 고로케도 있고. 어휴, 고로케 맛있겠다. <laughs>
하나 꼬셔가지고 와야겠다. 이거 사달라고.
삼만 원짜리 뭐 보셔서
자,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.
두 마리 만 삼천 원에 보시고 있습니다. 노가리 있습니다.
아,
조미 반건조 노가리랑 감칠맛나고 아주 맛나는 노가리.
역사와 전통이 있는 포천장입니다.
추위도 지가 왜 해, 나한테.
뽕나무 버섯, 마늘이 그냥, 오, 떨이 왔다 떨이. 뻥튀기. <laughs> 야, 정겹습니다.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네, 화면을 그냥 전면으로 못 해가지고 일단 그냥 찍는데, 와, 뽕나무 버섯. 야, 이게 색깔이 노라냐 이게? 견능이, 능이도 있고 산삼도 있고 장뇌삼. 오우, 열 뿌리에 삼만 원.
장비 코너.
맛있어. 어, 맛있어.
와, 덥다 더워. 꽤 많이 올라왔는데 돌아서 나가야겠습니다 이제. 아이고 여러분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약간 네. 자, 그래도 오일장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잠깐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. 어, 박 살고 나왔다. 와. 자, 행복하시고 나중에 포천장 와보세요. 포천장이 큽니다, 생각보다. 오, 시원해서 아주 좋네요. 자, 여기까지 네, 라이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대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인사는 하고 헤어져야지. 자, 가는 길 한번 더 그냥 찍고 마-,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이고, 죄송. 이야,
어머니 그건 이만 원짜리.
찍을, 찍기가 참 애매합니다.
아니, 물건 놔두는 게 아니라 어디 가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갈까 말까.
아, 덥다 더워. 오늘 삼십 도가 넘는 더위입니다. 아주. 자, 해물도 있고요. 다 모든 게 떨이야 떨이. 막 옥수수도 맛있게 보이고 떡도 그냥 있고. 야, 에어컨이 없이는 못 살겠습니다. 사람이 없다고 한탄하시네요, 상인이. <laughs> 자, 오늘 저는 여기서 마지막 영상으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